네, 안녕하세요. 매일매일 마법 같은 수익으로 여러분들에게 힘을 드리고 싶은 야무진이 신대표입니다. 올해 첫 증시가 열렸는데 오늘 좀 수익 좀 챙기셨나요? 올해에는 더욱더 여러분들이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들 남겨드릴 수 있도록 더 노력해 드리겠고요. 올해 첫 증시 시작은 좋지 않게 시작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보시는 것처럼 증시가 보합권에서 오락가락하고 있는데요. 약 하락장이 진행되는 만큼 상승하는 종목보다 하락하는 종목이 훨씬 더 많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환율까지 상승을 보여주면서 외국인의 이탈 현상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럼 우린 이럴 때 조금 시황적인 정보를 살펴볼 필요가 있겠죠. 자, 보시는 것처럼 지금 코스피 차트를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자, 코스피 차트, 월봉상 차트, 주봉상, 일봉상 다 확인해 볼 텐데, 우선 일봉상으로는 지금 보시다시피 강력한 지지선을 지지해 주려고 하는 모습을 보여줘요. 하지만 여기까지 내려오는 걸 확인하고 지지되는 것을 확인하고 여러분들 매수의 계획을 세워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점이 되니까 지금은 좀 지켜보셔야 할 시기일 것 같고요. 자, 주봉상으로 봤었을 때는 제가 일정하게 이렇게 박스권을 그리면서 움직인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렇게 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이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강력하게 돌파 이후에 이 자리가 지지가 된다면 굉장히 좋은 시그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작년에 전 저점을 깨고 약 음봉의 모습을 보여줬죠. 그러면 좀 주가가 하락으로 와줄 수 있다는 점도 꼭 생각해 두셔야 됩니다. 결국 지금의 자리는 주봉상으로 상승도 하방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모습을 그려주고 있고요. 일단 우리 월봉상 좀 살펴봐야 되는데, 월봉상을 보시면 긍정적인 시그널은 장대 음봉으로 크게 하락을 연속적으로 보여준 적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고점 부근에서 아니면은 강력한 과대낙폭 부근 이외에는 결국 내려온다고 하더라도 아랫자리에서 다시 반등을 보여줄 거고, 상승에 올라간다 하더라도 이 자리가 돌파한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한 위치이기 때문에 지금은 약간 보수적으로 살펴보셔야 될 시기일 것 같아요. 새해 첫날에 여러분들 꼭 매수하세요, 강력하게 상승 나올 겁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좋겠지만 지금은 매매 전략 굉장히 잘 짜셔서 수익을 줄 때 챙겨가는 그런 습관을 들이셔야 되고 종목도 굉장히 잘 선택하셔야 됩니다. 자, 그래서 전일에 제가 작년이죠. 이제 작년 7만 명과 함께하는 제 개인 채널에서 이렇게 두 가지 섹터를 제가 알려드렸어요. 그러면서 이 종목 가지고 크게 수익 보셔라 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자, 이렇게 감기약 관련된 종목으로서, 자, 보시면 지금 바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시간대별로. 그러면서 제가 새 수익으로 시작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자, 이렇게 네 가지 종목을 알려드렸어요. 그래서 영상을 남겨드렸었는데 주의점도 이렇게 명확히 말씀드렸어요. 추격 매수 안 되고 장기적으로 하면 안 된다. 자, 이렇게 첫 번째 경남제약, 두 번째 화일약품, 세 번째 영진약품, 네 번째 국제약품 네 가지 종목을 말씀드렸어요. 오늘 시작하자마자 시초가로 매수하세요 라고 하는 썸네일과 함께 알려드렸는데 그대로 어떻게 됐죠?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죠. 경남제약은 보시다시피 오늘 상한가에 도달했습니다. 자, 이렇게 시초가에 매수만 했다 하더라도, 제 영상만 보셨다고 하더라도 종목 선정은 어렵지 않게 하셨겠죠? 나머지 세 종목도 10% 이상은 다 상승했어요. 오늘 무조건 매수했으면 무조건 수익 봤었을 텐데, 자, 이렇게 종목 선정만 잘 하신다면 적어도 항상 최소 5%에서 크게는 상한가까지도 수익 볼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서, 자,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한 종목 분석, 대적중하는 종목 영상 가지고 왔으니까요. 열심히 준비해서 온 만큼 꼭 영상 보시고 오늘처럼 더 많은 분들이 제 영상 보시고 수익 챙겨갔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관심 가져주면 그 보답으로 여러분들이 분명 저보다 더 큰 수익으로, 제가 지금 60% 이상 수익을 가져가고 있죠. 그런 수익 이상으로 여러분들은 빨갛게 마법처럼 수익에 물들어 가실 겁니다. 그럴 수 있도록 제가 더 열심히 도와드리고 열심히 준비해 올게요. 제가 오늘 분석해드릴 종목은 일성건설 종목입니다. 자, 일성건설 보시다시피 11.6% 정도 상승으로 마무리가 되었어요. 자, 고가는 보시다시피 26%까지 상승했었는데, 자, 일성건설이 상승한 이유는 보시다시피 수주 이슈예요. 수주 이슈. 자, 1779억 원대 공사를 수주했다. 그러면서 급등이 나왔는데, 제 기사 보시면 굉장히 가장 빠른 뉴스거든요. 그게 언제요? 자, 보시다시피 11시 20분이죠. 자, 중요한 점은 이런 종목은 11시 20분에 지금 기사가 났죠. 자, 분봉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아까 보셨듯이 11시 20분에 기사가 나왔어요. 그죠? 근데 보시면 11시 20분이면 언제냐면, 자, 이게 지금 60분 봉입니다. 이 두 개 여기서 끝났어요. 11시 20분이면 지금 이렇게 하락이 나온 이 파란 봉대예요. 결국 기사가 나온과 동시에 지금 하락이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은 제가 이전에 말씀드렸죠. 손절 라인 짧게 잡고 저점 부근에 오면 잡고 들어가야 된다고. 이전 저점을 깰 것이다. 자, 이전 저점 여기죠. 여기는 깰 것이고 이때 깨면은 여기서 매수 잡아서 이런 큰 수익을 챙겨야 되는 거고요. 제가 이전에 말씀드려서 제 영상 찍을 때 이 자리에서 이 자리는 지금 깨질 걸로 보여지고 이 자리가 깨지면 그때 반등 구간을 잡아야 된다. 적어도. 그리고 걱정이 되거나 그럼 저는 어떻게 하냐, 이 저점 부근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안 왔죠. 그럼 이 자리에서 저는 가져가요. 그러면서 이렇게 수익을 챙기는 건데, 기사를 보셔서 지금 두 가지 방법의 팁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런 종목의 첫 번째, 자, 건설 관련 종목들 이제 부동산이 이슈가 되고 있죠. 자, 여러분들 부동산이 이슈가 되고 있는데 이런 부동산을 여러분들 일본과 중국을 좀 지켜보실 필요가 있어요. 자, 일본에서 먼저 일어났었죠. 부동산 거불이다 그러면서 거품이 꺼지면서 경제가 굉장히 죽었어요. 이때 일어난 게 출산율 저하 그리고 노령화. 그래서 지금도 경제에 타격을 주고 있죠. 동일한 모습에 지금 중국이 그려지고 있어요. 작년에 중국이 헝다 뭐 그룹 파산한다 이런 이슈가 있었던 만큼 그런 부분을 주목하면 되는데, 중국의 경제의 70%가 차지하고 있는 비율가 보다 부동산이 경제를 좌지우지해요. 70%나 차지하고 있어요. 그런 부동산이 무너질 지경까지 몰렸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끊임없이 쭉 내려가고 있어요. 부동산 내려가고 있고, 거기에 지금 출산율의 악화로 인구 국가라고 불리던 중국이 내년이면은 인도에 밀려서 2위로 밀려나요. 출산율 저하의 문제가 엄청나다는 거죠. 거기에 지금 노령화 문제도 장난 아닙니다. 60세 이상이 인구의 50% 가까이 이상을 차지한다고 해요. 노령 자체가 문제가 아니라 경제 인구라고 보질 않는 거죠. 왜냐면은 지금 부동산을 수급할 수 있는, 부동산을 살 수 있는 세력이라고 본다면은 지금 노령 60세이신 분들은 이미 집을 갖고 있거나 갖고 있지 못하신 분들 둘로 나눌 거고, 지금 여기서 일을 더 하신다고 해서 부동산을 더 가질 수 있는 확률보다는 부동산을 사지 않을 확률이 더 높다는 거죠. 결국 지금 가지고 있거나 없거나 하는 부분, 핵심적인 부분이 아니라는 거죠. 제외한다고 보는데 그럼 출산율도 줄어들고 그럼 살 수 있는 수급 문제가 좀 생기겠죠. 그럼 경제를 활성화시켜서 막 그냥 집을 지어야 되고 막 이렇게 돼야 되는데 집을 지어서 그 집에 들어갈 사람들이 없어지는 거잖아요. 그 집을 필요한 사람이 없어지고. 그러니까 강력하게 지금 건설 경기를 밀어붙일 수 있는 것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지금 중국은 지방이 유령 도시가 나올 정도로 이제 다 중심 도시로 몰리기 시작을 했어요. 지방 건설 경제 살아날 수가 없죠. 그래서 우리나라는 어떻게 하죠? 이제 이런 걸 보면 좀 정책이 좀 잘한다는 생각이 살짝 드는 거예요. 자, 그린벨트를 과감히 풀겠다. 자, 원희룡 장관이 지금 그린벨트를 과감히 풀겠다고 하죠. 규제 속 완화인데 이런 이유가 중국과 다르게 우린 지방 발전 시대를 열겠다라는 의지예요. 우리나라는 다른 나라와 좀 다르게 전세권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지금 전세권이라는 제도가 뭐 사기꾼들이 많아가지고 악의적인 사람들 때문에 지금 좀 문제가 되긴 하지만 전세권 자체가 우리나라에만 있는 고유의 권한입니다. 권리예요, 권리. 미국에서 온 것도 아니고 독일에서 온 것도 아니고 독립적인 우리나라의 독특한 형태의 권리예요. 전세권이 있기 때문에 부동산은 급락적인 부분이 보여지긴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일본과 중국처럼 급락이 나오진 않을 텐데, 하지만 지금 부동산은 계속 문제가 될 수밖에 없겠죠. 당분간 하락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워낙 상승폭이 컸기 때문에 지금 최대 가격이 떨어졌다라고 해서 자, 이렇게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었죠. 그럼 역시 1억에서 10억짜리가 있다가 지금 5억으로 떨어지면 5억이라는 돈이 엄청나게 떨어진 거지만 옛날에 1억짜리가 3억이 됐다가 거의 1억 5천까지 떨어진 거 비슷하다는 거죠. 금액적으로 봤었을 때 이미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금액적으로 봤을 때 크게 느껴지는 거지만 실질적으로 비율로 따지면은 이전과 큰 차이가 아직 없습니다. 오히려 더 떨어져야 되겠죠. 오히려 덜 떨어졌다고 지금 보는 게 전문가적 시간이에요. 자, 왜 이런 얘기를 해드릴까요? <laughs> 좀 약간 쓸데없는 얘기라고 생각하실 수 있을 텐데, 자, 부동산 이슈가 있기 때문에 그래요. 자, 지금 건설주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성건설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어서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부동산 문제가 있을 때 중국과 일본을 한번 비교해 봐야 되겠다. 그래, 그런 문제가 있었고, 그럼 우리나라에서는 어떤 대처를 취하고 있나? 그럼 그 대처를 취하고 있는 데에서 그 정책상에 우리나라의 증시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겠죠. 그죠? 지금 지방 발전 시대 과감 열겠다. 전세권을 무너지기 직전에 발전 시대고 그린벨트를 풀겠다. 자, 그린벨트를 풀겠다는 게 뭐죠? 만들겠다는 거죠.
근데 이 부분도 여러분들이 그 리스크적인 측면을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자, 건설사들이 문제가 되는 부분은, 자, 첫 번째 집을 지을 때 완공이 되면 상관이 없는데 완공되기 전에 계약금이라는 거 받죠. 세입자 이제 괜찮아. 임대 아파트 보여주면서 받아요. 그래서 대출을 땡기죠. 대출 받았어. 근데 집 건설사도 마찬가지로 이 집을 짓는데 엄청난 돈이 들어가요. 그 돈을 다 건설사가 하는 게 아니라 빌려요. 이걸 담보로 가지고 또 이걸 담보로 가지고 빌려요. 그리고 해야 되는데 워낙 경기가 안 좋고 돈이 순환이 안 되고 못 빌리게 되는 경우가 생기면은 건설사가 부도가 난다는 거죠. 근데 중요한 거는 건설사가 부도 나든 말거나 우리 여기 계약을 했고 중도금 치르고 살 집이 있으면 어떻게든 되겠지만 이게 지어지지가 않았기 때문에 그래요. 결국 이런 부분을 리스크를 체감해야 되죠. 뭐냐, 수주라는 이슈 때문에 주가는 상승을 보여주겠지만 이 수주가 실질적으로 완공되냐 안 되냐, 그 수주가 있으니까 실적이 좋았기 때문에 앞으로 쭉쭉쭉 주가가 상승하겠지, 이렇게 보시면 안 된다는 거 말씀드리는 거예요. 결국 건설주는 지금 무조건 단타적인 관점으로 보셔야 돼요. 자, 물론 증시의 순기능은 합리적인 투자를 위해서 그 투자를 해주고 그 투자를 받은 기업이 우리들의 투자를 받고 건설하게 기업을 키워가는 게 순기능이겠지만, 우리가 열심히 힘들게 번 돈을 가지고 그런 리스크까지 감당할 순 없겠죠. 그렇다고 뭐 주주 환원 정책에서 저희한테 배당금을 크게 준 것도 아니고, 그렇게 되면 수주 이슈에서 주가가 상승폭을 그리겠구나, 자, 변동성을 그리겠구나, 아 그러면 저점 부근에 있고, 자 그럼 상승 나왔으니까 오늘처럼 윗꼬리가 나오기 전에 정확한 자리에서 매도를 했었어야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단타 관점으로 바라보셔야 된다는 얘기를 드리는 거예요. 왜? 리스크적인 측면이 있으니까. 지금 돈이 순환이 안 되고 있잖아요. 자, 요즘 건설 취소 현상까지 나오고 있어요. 돈 돌려주고 건설 취소까지 나오고 있어요. 근데 좀 지나면은, 자, 지금 둔촌 수주가 완벽하게 지금 이루어지지가 않았죠. 건물 다 지어졌어요. 근데 들어가질 않죠. 왜? 닭장 같으니까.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요. 서로 거실이 이렇게 있는데 서로 마주보고 <laughs> 거실에서 대화를 할 수가 있어요. 다른 동인데. 동수가 다른데 서로 마주보고 얘기할 수 있다고요. 근데 이런 아파트가 10억이야. <laughs> 여러분들 아무리 위치가 좋고 집이 좋다 하더라도 이건 좀 아니잖아요. 물론 이런 문제가 있지만 결국 중요한 거는 여기에 도산 현상이 일어나면은 이쪽에 전체적인 수주가 다 안 돼버리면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건설사는 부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럼 한쪽 건설에 문제가 생긴다. 그러면은 당연히 개인들한테도 문제가 생길 것이고, 자, 건설사도 개인들 문제가 생기면은 은행도 문제가 생기죠. 그럼 은행이 문제가 생기면 어떻게 해요? 돈을 안 줘요. 경제가 큰일 나는 겁니다. 이러한 리스크적인 측면을 먼저 생각해 두시고 나는 건설주에 투자를 할 때, 아, 얘는 리스크적인 감당 부분 싫다. 그럼 단타로 봐야 되겠다. 결국 저점 부분에서 매수해야 되겠고 변동성을 그릴 때 수익을 꼭 챙겨가야 되겠다. 이 두 가지를 꼭 기억해 두셔야 되겠죠. 제가 이렇게 설명해 드린 게 뭐예요, 영상에서. 자, 작년에 마지막으로 올해 시초가에 새해 시작하자마자 시초가 매수해가지고 수익으로 시작하세요 하면서 제가 무료 추천주로 4가지 종목을 알려드렸어요.
자, 단타 종목으로도 알려드렸지만 자, 이렇게 네 가지 종목 알려드릴 때 기본적으로 매매 전략을 세워야 된다 말씀드리는 부분이 이런 부분이에요. 아, 이런 이슈가 있기 때문에, 이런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난 단기적으로 봐야 되겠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처럼 그런 부분들 생각하실 필요가 있는데, 제가 그래서 이 종목을 알려드릴 때도 자, 감기약 관련된 종목으로서 저 코로나 중국발 코로나가 문제가 생기니까 결국 비상약 관련된 종목군들이 상승을 보일 것이다. 하지만 변동성을 보이고 윗꼬리가 생길 가능성이 높으니까 꼭 매매 전략을 세워봐라.
제약 관련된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주목하셔야 되는 게 두 가지를 기억해 두셔야 돼요. 주가의 변동성에 추격 매수 안됨, 저점의 눌림 자리에서 사가지고 수익을 가져가야 되겠다. 이런 마인드로 가져가셔야 되고요. 두 번째, 장기 절대 안 돼요. 이미 강한 상승이 나와준 상황에서 한 번쯤의 수익을 날 수 있는 구간에서 있어 보이기에 제가 이렇게 영상을 남겨드린 거지만, 그래서 추격 매수 자칫하다가는 어떻게 다 크게 손실을 볼 수 있다. 그래서 추격 매수 절대 안 돼. 눌림목 자리. 그리고 장기적으로 가져가려고 하다가 고점에서 변동성이 크게 내려왔을 때는 다시 이 자리는 2, 3년이 지나도 안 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그 정도로 쭉 가져가야 됐다는 생각을 하신다면.
자, 이렇게 매매 전략을 세우면서 종목을 바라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지만 안정적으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일성건설만 이렇게 나올 거예요. 인사기에서 친구도 있죠. 자, 범양건영. 자, 오늘 윗꼬리 달렸죠. 저점 다지려고 하는 모습 보여주고 있죠. 게다가 갭 구간의 아래 구간의 자리에서 저점을 다져주고 있죠. 그럼 이런 종목들 저점에서 좀 매수해서 손절 라인 딱 잡고 갖고 가면은 아, 수익 나올 때 가져가야 되겠다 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이고요. 자, 범양건영, 일성건설, 그 동신건설 있죠. 친구들이에요, 친구들. 이 세 친구들은 봐봐요. 보면은 일성건설 상승 나올 때 이 종목들도 다 변동성이 나왔다는 거죠. 하지만 변동성의 저항을 받고 난 만큼 오늘 저점을 손절 라인 잡고 나서 아랫라인에서 기다린다면 이 종목도 다시 한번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가능성이 높겠죠. 자, 이렇게 세 가지 종목들 같이 살펴보면서 한 종목에서 내가 오늘 일성건설이 상한가가 나왔으니까 난 이 종목 무조건 살 거야가 아니라 친구들을 보시면 된다는 얘기. 두 번째가 이게 팁입니다. 같은 테마에서 같이 움직여주는 종목들이 있어요. 그런 종목들을 묶어서 보신다면은 한 종목에서 추격 매수가 아닌 저점 매수에서 안전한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고요. 자, 일성건설 수주 이슈에서 강력한 상승이 있지만 단기적으로 바라보셔야 된다. 그런 부분 좀 기억해 주시면서 자, 수급 분석을 좀 해보면 자, 외인들이 매도를 하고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고점 부분에서 매도를 하고 있는데 자, 외인과 기관이 매도를 한다. 그럼 굉장히 좋은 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게다가 지금 프로그램 매수도 좀 보면 자, 프로그램은 보시다시피 지금 시각 2시 장 끝나기 직전인데 자, 프로그램은 지금 지속적으로 매도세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 결국에는 지금 정리를 하고 있는 입장이고 이 종목을 다시 눌릴 것이다. 그럼 눌렸을 때 이 저점 자리가 지지가 되는 것을 확인하고 다시 한번 매수를 들어가야 되는 부분이 있으세요. 하지만 이렇게 강력한 수급이 오늘 들어왔고 강력한 수급이 들어왔다면 그냥 끝나지 않죠. 자, 여기 강력한 수급이 이렇게 들어오나고 이후에 어떻게 한다? 다시 한번 상승 나오더라. 올라갔다 내려오더라도 지금 과대낙폭 구간에서 강력한 수급이 들어왔고 그럼 눌렸을 때 내려와주면 thank you 그러고 저점 자리 손절 라인 잡으면은 손절 라인 잡으면 큰 수익 가져갈 수 있겠다. 이런 부분까지 살펴볼 수가 있겠죠. 자, 일성건설은 지금 윗꼬리가 달리고 있고 앞부분은 리스크적인 측면이 있기 때문에 좀 더 자세하게 좀 더 안정적인 매매 전략을 세워두실 필요가 있어요. 꼭 매매 전략을 세워두고 이 종목을 바라보시고, 이 종목은 충분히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이 있습니다. 변동성에서 크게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냐하면 이렇게 오토캐틱 슬로우가 과대낙폭 구간을 그리고 있을 때 강력한 수급이 들어와 준다. 그럼 무조건 다시 한번 변동성이 나와줘요. 자, 한번 수급이 나와서 이렇게 그냥 수급이 나오면 된다. 눌렸더라도 이만한 상승권이 나와준다. 자, 이거 30% 넘어요. 그 정도로 굉장히 좋은 맛깔나는 수익권입니다. 자, 과대낙폭 구간 수급 상승 보였고 이 수익 구간이 있었죠. 그럼 이걸 보셨다면 이 자리를 잡기 위해서 매매 전략을 세워 두셔야 된다고요. 자, 이 자리는 강력한 수급이 나오는데 같은 매매뿐 아닙니다. 강력하게 지금 뭐 과대낙폭 구간이 들어선 게 아니고 이 앞쪽에 있는 파동이 지지가 돼서 이 수익권을 가져갈 수 있었던 부분인데, 이런 부분을 떠나서 항상 가장 안전한 건 뭐다? 이렇게 과대낙폭 구간에서 강력한 수급이 나와서 다음 구간이 명확하게 보일 때 그럼 이 구간을 잡기 위한 매매 전략을 세워야 된다. 굉장히 안정적이죠. 과대낙폭 구간 수급 강력한 상승. 이렇게 꼭 매매 전략 짜셔서 일성건설 이 종목으로 추격 매수가 아닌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물론 내일 이 흰 라인 있죠. 흰 라인 부근 위에서 시작하거나 살짝 그 라인에서 시작을 한다. 그러면 살짝 눌렸다 다시 강력한 상승이 나올 텐데, 그렇게 하는 매매 전략도 짜 두신다면은 분명 여러분들 매매에 큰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근데 제가 이런 부분을 너무 강력하게 설명 안 드리는 부분은 혹시라도 추격 매수 하실까 봐. 갭을 띄웠는데 안정적으로 내려올 때까지 기다렸는데 갭을 띄운 그 상황에서 또 상승할 것처럼 여기서 왔다 갔다 해줄 거란 말이에요. 그럼 그때 따라 들어가면은 추격 매수가 되는 겁니다. 그런 부분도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 추격 매수 하신 분들은 항상 수익을 많이 못 가져가요. 그러니까 항상 조심하시고요. 자, 이런 부분만 기억해 두신다면 일성건설 충분히 큰 수익 가져갈 수 있으니까 꼭 공략해 보셔서 다음 상승권에 큰 수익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하지만 나는 정확히 안정적인 매매 시나리오에 안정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매수와 매수 타점을 잘 모르겠다, 세우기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자, 아래 전화번호 010-242-5727로 일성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 매매 시나리오 여러분들한테 무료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적어도 제 매매 시나리오 한번 참고해 주신다면 그대로 하셔도 수익이지만 한번 참고해 주시면서, 아니면 한번 시험해 보는 거 괜찮아요. 이거 이대로 맞나? 맞나? 한번 확인해 보세요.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시고 난 이후에 그 다음에 계속 이렇게 저한테 이렇게 너 매매 시나리오 받아 보시다가 맞네? 확신 드실 때 그때 매수하시면 되잖아. 돈 드는 거 없는데 그렇게 참고라도 하시면은 충분히 여러분들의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아래 번호로 편안하게 연락 주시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절 비용 요구 없이 진행된다는 점, 그렇게 공유해드리고 있다는 점, 저를 사칭을 해서 뭐 금전적 요구를 하거나 이러면 저 아래 전화로 번호 지금 제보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지금 계속적으로 신고하는데 그런 부분들이 말고 계속 생겨나더라고요. 그래서 좀 피해보시는 분들이 가끔씩 있으신 것 같은데 아래 전화번호 제보해 주신다면은 제가 어떻게든 그렇지 않을 수 있도록 법 제도 하에서 제가 아니면 사칭할 수 없도록 좀 제재를 가할 테니까 그런 부분들도 좀 생각해 주시면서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 연락 주셔서 제가 오늘 55% 수익을 가져가는 것처럼 많은 분들과 함께 가져가고 있는 거거든요. 여러분들도 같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뒤에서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수익에 도움이 되는 이렇게 단타 종목으로 매일매일 수익 낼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한번 보시고 여러분들 좀 괜찮다 싶으시면은 그대로 또 이벤트에 참여해 주시는 것도 여러분들 계좌에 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오늘 날씨가 너무 쌀쌀해요. 첫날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좀 쌀쌀한데 여러분 감기 조심하시고요. 오늘 하루도 굉장히 고생하셨습니다. 자, 올해도 굉장히 좋은 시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주식 재테크를 하신 많은 분들이 주가의 변동성에 원금 손실을 많이 보고 계셨던 것 같은데요. 자, 올해서부터는 저와 함께 하시면서 원금 회복 또는 그 이상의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제 개인 채널에서 이렇게 7만 명과 함께하는 제 주식영웅, 주식 마법사, 차트 마법사 개인 채널에서 이틀 전에 이렇게 2023년 뭐라죠? 시초가 바로 매수하세요 라고 제가 코로나발 감기약 관련돼서 비상이 걸렸다, 그 네 종목을 알려드렸거든요. 그 네 종목 다 엄청난 상승이 나와줬고요. 그 중에 영상에도 말씀드렸지만 경남제약이 상승이 나왔을 때, 갭으로 뛰었을 때 강한 상승이 나와주면서 높은 수익을 가져갈 수 있을 거라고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도 불안하신 분들을 위해서 두 번, 세 번, 네 번 계속 강조해 드렸는데요. 그래서 오늘 장전에 강한 수급까지 들어오는 것을 보고 제가 최근에 진행하고 있는 최근에 증시의 변동성으로 원금 소실 보신 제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제 원금 회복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죠. 경남제약 원금 회복 프로젝트에 오늘 아침에 한 종목으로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어떻게 했죠? 바로 상한가까지 도달했죠. 전일 보신 것처럼 이전에 벌써 작년에 벌써 제가 영상을 남겨드렸고 오늘 꼭 수익 챙기셔라, 시초가에 매수하셔라고 말씀을 드렸는데도 불구하고 수익 못 챙기시는 분들, 또 제 영상 시청해주시고 구독해주시는 분들, 혹시나 오늘 올해 첫 시작을 수익으로 못 가져가실까봐 제가 이렇게 다시 한번 원금회복 프로젝트에 이 종목 보내드렸는데요. 자, 이런 원금회복 프로젝트는 작은 습관의 변화로부터 여러분들의 수익이 극대화되는 경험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매매 방법을 교정할 수 있도록 잡아드리겠다는 교육적인 목적을 가지고 진행하는 겁니다. 저도 예전에 굉장히 힘든 시기가 있었거든요. 그때 너무나 힘들 때 우연히 도움을 받을 수 있었던, 저는 굉장히 운 좋게 그분들의 마음을 받아서 제가 지금처럼 이렇게 많은 수익을 거둬들이고 있는 거고요. 그분들의 마음을 선한 마음으로 다시 이어가는 프로젝트입니다. 자, 2000개가 넘는 종목들 중에서 제일 강력할 급등이 곧바로 나올 20%에서 상한가를 노려볼 만한 직장인, 사업, 살림, 육아, 공부 때문에 원금 회복 또는 그 이상의 수익을 가져다 줄 종목을 찾아 차트 보고 뉴스 찾고 하기 힘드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대신해서 당일 바로 급등할 종목 단 한 종목을 일체 비용 요구 없이 매일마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작년에 보여드렸던 이 수익 랠리, 매일매일 보여드렸던 이 수익 랠리, 올해도 지속적으로 계속 제가 수익 내드릴 거 그렇게 원금 회복시켜 드릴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약속드리면서, 보시는 것처럼 올해에도 매일 수익 주는 급등주란 이름으로 정확히 종목명과 매수가, 목표가까지 알려드리고 있죠. 자세한 내용은 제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강력하게 하락을 보여준 종목이 저점을 높여주면서 일종의 깃발 패턴이죠. 이러한 차트적인 기술적 분석 이후에 강력한 수급을 확인했고, 그 이후에 다시 한번 눌려고 저점 상승 나오고 조정을 받았을 때는 매수의 기회다. 한 번의 시그널을 보여줬기 때문에 갭을 띄었을 때 강력한 수급이 전제가 된다면 그날 바로 당일 상승이 나올 것이고, 만약 아래로 시작을 했다라고 그러면 안전한 자리에서 다시 이 자리에서 기다린다면 다시 한번 큰 수익을 줄 것이다 라고 분석해 드렸는데 그대로 이루어지면서 오늘 상승이 나왔죠. 이렇게 면밀하게 정확하게 열심히 여러분들은 지금 딱 2분 만에 요점만 딱 알아서 제가 말씀을 드린 것만 들어도 이해가 되시겠지만, 저는 이 분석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시그널을 확인하고 많은 시간을 들여서 확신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린 겁니다. 결국 예상했던 대로 강한 수급과 함께 상한가에 도달했고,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수익을 챙기기가 굉장히 쉬웠겠죠. 자, 이렇게 사전적으로 세력들의 수급, 차트 이슈까지 분석을 해서 관심 종목에 넣어두고 당일 수급까지 확인해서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다른 것보다도 제가 추천해드린 종목 문자만 잘 따라오셔도 매일마다 큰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 당일 수급까지 확인하니 당연히 수익을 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큰 금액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30만원, 50만원, 100만원 이 소액으로라도 저랑 같이 매일 한번 해보시면 하루에 20만원에서 30만원은 꾸준히 벌어갈 수 있는 거죠. 항상 말씀드리지만 매일 꾸준히가 굉장히 중요한 거죠. 자, 이렇게 매일 꾸준히 당장 내일 아침부터 단타 종목 공유받고 함께 수익을 공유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아래 전화번호 보시죠. 아래 전화번호 010-2245-5727로 숫자 1 이렇게만 문자 보내주셔도 제가 매일마다 무료 문자 사이트를 활용해서 공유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보시면은 이렇게 작년에 겨우 이제 원금 회복하셨다고 정말 축하드리고요. 자, 새해에는 수익만 나고 싶습니다. 좀 힘든 시간을 많이 보내셨죠. 그러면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제게 1이라고 보내주셨는데 그냥 1이라고만 보내주셔도 저는 여러분들이 제 영상에 관심을 가져주시는 것만으로도 충분하다고 생각하니까 이렇게 저희 매매 시나리오 바로 보내드린다는 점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도 이렇게 좀 문자 남겨주시면 좀 기분 좋게 좀 읽어보면서 좀 또 소소하게 또 피드백 해드리기도 하니까 1 위에 뭐 하고 싶은 말씀 뭐 이렇게 댓글이나 뭐 이렇게 해주시는 것도 소소한 재미가 있더라고요. 그런 부분도 좀 참고해 주시고요. 그렇지 않아도 그냥 1만 이렇게 보내주셔도 충분히 제가 항상 뭐 차별 없이 보내드리니까 그런 부분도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요즘에 무료 문자 사이트를 활용해서 공유 도와드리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렇게 무료 문자 사이트를 활용해서 공유 도와드리다 보니까 가끔 문자가 안 갔다 하시는 분들이 생기시고 누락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거는 제가 8시 55분, 자 지금은 9시 55분이죠. 왜 오늘 10시에 장이 시작이 됐어요. 그러니까 장 시작하기 20분 전에 동시 호가가 진행이 되는데 그때 수급까지 확인하고 보내드린 거기 때문에 제가 시작하기 직전에 5분 전에 이렇게 보내드리거든요. 결국 이렇게 무조건 장 시작 전 5분 전에는 무조건 제가 보내드리는데 문자를 보내주셨는데 못 받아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다시 한번 전화 주시거나 문자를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끔가다 프로그램 오류로 제가 문자를 못 받은 경우도 있으니까요. 이런 부분 좀 참고해 주시고요. 이뿐만 아니죠. 항상 장전에 매매하는 게 쉽지 않으시다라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희 라이브 소통방에서 장중 9시부터 3시 30분까지, 오늘 같은 경우에는 10시부터 3시 30분까지 장중에 실시간 단타 매매 저희 라이브 카톡방에서 도와드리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장중에 스윙 종목을 보내드리기도 하고요. 자, 이전에 제가 양지사 종목을 알려드리면서 수익을 185%의 수익을 함께 나눠 갔죠. 그리고 뿐만 아니라 시간 상관없이 제가 1시에는 이렇게 톱텍 종목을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 단시간에 1시부터 2시간 사이에 몇 프로 16%라는 수익을 가져가면서 많은 분들이 감사하다는 표현까지도 해드렸습니다. 자, 그 이후에 금양 종목을 제가 종가 베팅을 알려드렸는데, 제가 금양 종목 그 다음에 어떻게 됐죠? 여러분들 이때가 언제냐면은 10월 18일이에요. 이때 제가 금양 종목을 보시면은 알려드렸는데 이때 이후로 70% 이상이 상승을 했습니다. 게다가 이번에 최근에 신세계 종목 제가 알려드리면서 지금 57%라는 수익을 가져가고 있죠. 여러분도 함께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또 이 신세계 종목 올해 첫 수익 종목이 되기 때문에 물론 전달부터 이어져 왔기 때문에 지금 4일째 만에 지금 60% 넘어가는 건데요. 자, 이번 주나 다음 주 정도는 수익을 실현할 것 같아요. 그럼 일주일 만에 60% 이상 수익을 낸다 하면은 굉장히 좋은 거죠. 그런 종목들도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러한 저의 다양하고 시간 상관없이 하루에도 정말 끊임없는 수익을 가져가고 있는 저의 라이브 소통방에서 함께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요. 자, 아래 전화번호 보시죠. 아래 전화번호 010-224-5727로 라이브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로 라이브 소통방 링크 함께 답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증시가 변동성을 크게 상방과 하방도 다 열려 있다고 보여져요. 그럼 이럴 때는 종목 선정이나 매수 타점을 굉장히 잘 잡아가셔야 되는데 그런 부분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주가가 이렇게 상하파동을 그리면서 움직일 때 저점에 대한 눌림목 매매를 하시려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그게 아니면은 크게 손해를 볼 수 있으니까 절대 지금 추격 매수하는 시기는 아니고요. 자, 이렇게 눌림목 매매를 할 수 있는 종목과 매매 전략, 즉 지금 시장에 맞는 방법의 종목과 전략으로 제가 계속 종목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꼭 매수하지 않으시더라도 저 아래 번호로 연락 주셔서 저희 라이브 소통방이건 이렇게 문자로 숫자 1로 보내주신 간에 매매 가격 전략과 종목 선정이라도 여러분들 매매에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큰 만큼 수익을 줄 때 안전하게 챙겨가는 습관부터 들이시길 바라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렇게 문자로 매일 추천주 내용 공유해 드리는 거 일체 비용 없거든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시고요. 대신에 제 영상에 구독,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저는 여러분들한테 종목과 제 매매 전략을 알려드리고 여러분들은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을 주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 주실 겸 꾹 눌러주시고 내일 아침부터 저랑 같이 하시면서 수익 챙겨 가시죠. 여러분들 매매에 정말 많은 방법에 그리고 수익에 변화가 생기실 겁니다.